아, 예. 예, 알겠습니다. 지금 가겠습니다. 예. 박사!
또 불렀어요? 자기 업무를 현대리님한테 다 떠넘기고 아 정작 본인은 놀고만 있고 이건 아니죠, 현대리님.
나도 모르겠다.
아, 대박이네. 아. 어이, 현대리.
네! 부르셨어요?
응. 여기 앉아봐.
네.
어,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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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현대리, 이번에 새로 들어온 VR 게임 프로젝트 알지?
네? 아, 네.
시제품 왔는데 테스트해봐야 되거든? 한 판 하게 써봐.
네? 아, 네.
현대리, 나 게임하면서 안 봐준다.
음, 근데 뭘 고르지?
어이, 현대리, VR 게임이 뭔지는 아나? 아니, 해본 적도 없지?
<laughs> 아무쪼록 잘 부탁드립니다.
어? 광선검 골랐나 보네. 근데 광선검 다루기 쉽지 않을 텐데. 그냥 폼이야?
<laughs> 제가 STAR WARS를 좀 좋아해서요.
그래, 뭐 죽으면서 배우는 게 게임이니까.
Five, four, two, one, go.
어, 네.
<laughs> 현대리, 어디서 검도 좀 배웠나봐. 보통 솜씨가 아닌데. 아, 근데 현대리, 나한테 쌓인 거 많어?
네?
아, 가차없이 죽이려고 그러네?
아, 죄, 죄송합니다. 아, 약한 거 골라야겠네.
어? 어?
그냥 이걸로 하자.
어, 이게 뭐야?
어? 뭐야, 뭐야 이거? 아! 아! 눈부셔! 아, 이거 떼! 아! 으. 잠깐만. 현대리. 나야. 나야, 나 정과장. 뭐 하는 거야?
어, 네.
머리 안 써? 일 똑바로 안 해? 머리가 없는 거야?
에라이씨!
안 돼!
You win.
게임 잘하네. 상사한테 수류탄을 던지질 않나. 아, 뭐 회사에서 일은 안 하고 게임만 하나 봐. 현대리, 이번에 인도 사업권 있지? 그거 발표하게 피피티 좀 준비해놔. 아, 중국 건도 같이 부탁할게. 뭐 게임이라고 생각하면 할 수 있잖아. 어, 사장님, 걱정되십니까?
응. 어, 그래. 테스트는 잘 끝났나?
예, 잘 끝났습니다.
현대리라고 했지?
네, 대리 현보석.
바깥에서 지켜봤는데 게임 적응력이 상당히 뛰어난 것 같던데?
이게 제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게임으로 풀곤 했습니다.
<laughs> 하긴 뭐 게임 사업을 하려고 하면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빠른 인재가 필요하긴 하지.
맞습니다.
음. 자네에게 이번에 VR 게임 사업을 한번 맡겨보고 싶은데.
네?
뭐 더 자세한 건 내 방에서 얘기하도록 하고. 아, 정 과장.
예.
현대리가 맡고 있는 업무 자네가 대신 처리해주게.
예? 아...
정 과장님, 그 사장님께서 토시 하나 틀리지 말고 전달하라는 말씀이 있어서요. 정 과장, 현대리 거하고 내 거 커피 좀 타오게. 너 거 빼고.